최근 국제적으로 투명성이 강조되면서 국가 차원에서는 국가 청렴도, 기업 차원에서는 아이에스오 인증 및 이에스지 경영 등에 대한 관심과 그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많은 시민단체와 법인도 수십 년간 철저히 회계감사를 실시하고 재정 운영의 결과를 공개하고 있고, 이는 법과 제도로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노동조합에 대해서도 회계 투명성과 조합원의 알 권리 보장 등 사회적 책임, 유에스알 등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 양적으로 성장한 우리 노동조합은 정치와 경제, 사회 전반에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으나 노동조합의 재정이 투명하게 관리되고 공개되는지에 대한 국민의 불신은 커지고 있으며 이른바 깜깜이 회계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노동조합이 그간 기업에 대해서는 투명성을 요구하면서도 정작 자기 통제에는 인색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일부 노동조합은 관련 법 규정에도 불구하고 조합원들에게 재정 상황을 적극적으로 공개하지 않았고, 이에 따라 조합원들 역시 노조의 재정 운영 상황에 큰 관심을 가지기 어려웠습니다. 정부도 그간 노동조합 자치라는 이름으로 법에 정해진 서류 비치 확인, 재정 상황 보고 요구 등 필요한 책무를 다하지 않았다는 비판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이러한 노동조합의 불투명한 재정운영 관행이 지속된다면 국민의 신뢰와 지지를 잃게 되고 우리 사회와 경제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이제 노동조합도 높아진 사회적 위상에 걸맞게 조합원, 미래 세대인 청년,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도록 사회적 책임과 투명성을 강화할 때입니다. 정부는 이러한 노동조합의 노력이 빛을 볼 수 있도록 지원하고 필요한 제도 개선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우선 노동조합이 현행 법률에 따라 자율적으로 재정의 투명성을 점검하고 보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원 수가 많고 재정 규모가 큰 조합원 천 명 이상 단위 노동조합과 연합단체 이백오십삼 개소를 대상으로 노동조합법 제십사 조에 따른 서류 비치 및 보존 의무를 이행할 수 있도록 내년 일월 말까지 자율점검을 안내하고 조치 결과를 보고토록 하여 조합원이 재정 운영 사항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그 결과 보고를 하지 않거나 서류 비치를 하지 않은 경우 법률에 따라 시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노동조합 회계감사원의 독립성과 전문성을 확보하기 위한 법령 개정 등도 추진하겠습니다. 현행법상 회계감사원을 통한 회계감사가 의무화되어 있으나 자격 제한이 없어 전문성과 독립성을 담보하기 어렵고 결산 결과와 운영 상황에 대한 공표도 구체적 상황을 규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에 회계감사원의 자격과 선출 방법을 구체화하고 재정 상황 공표의 방법과 시기를 명시하여 조합원의 알 권리를 실질적으로 보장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전문가 의견 수렴을 진행하고 곧바로 관계부처와 협의도 진행하겠습니다. 셋째, 노동조합에 대한 재정 지원이 잘 쓰이고 있는지 면밀히 살펴보고 문제가 있다면 관련 법과 규정에 따라 조치하겠습니다. 아울러 엠지세대와 미조직 노동자 등 정부 지원을 필요로 하는 사회적 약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사업 운영을 개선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정 규모 이상의 노동조합의 회계감사 결과 공표를 검토하고 조합원의 열람권을 보장 확대하는 등 노동조합의 재정 투명성 제고를 뒷받침할 수 있는 법 개정도 추진하겠습니다. 공정과 상식에 기반한 합리적 노사관계를 만들기 위해 노사의 불합리한 관행도 적극 개선하겠습니다. 첫째, 내년 이월부터 온라인 노사 부조리 신고센터를 운영하겠습니다. 부당노동행위, 임금 체불 등에 대한 신고는 기존 홈페이지 내 신고센터 등을 적극 활용하고 포괄임금 오남용, 특정 노조의 가입과 탈퇴 강요, 재정운영 결과의 공개 거부, 유령 휴먼 노조의 신고 등에 대해 온라인 신고센터를 운영하여 의심 사례는 근로감독, 시정명령 등 엄정 대응하겠습니다. 한편 조합원의 자유로운 의사에 반하여 노동조합의 가입이나 탈퇴 등을 방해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포스코 지회에 대해서는 이러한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노동위원회 의결을 통해 시정명령 등 필요한 행정조치를 추진하겠습니다. 둘째, 청년, 저임금 노동자 등 사회적 약자의 권익보호는 정부가 책임지고 이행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임금체불, 불공정 채용, 직장 내 괴롭힘 등 노동시장의 오 대 불법 부조리를 근절하기 위한 근로감독을 강화하겠습니다.
셋째, 노사의 불합리한 관행을 개선하기 위한 제도 개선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폭력 등을 통해 다른 노동조합의 조합 활동을 방해하거나 채용 비리 등 현장에서 발생하는 불법 행위를 규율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겠습니다. 동시에 경제사회노동위원회 내에 불합리한 노사 관행을 개선하기 위한 회의체를 구성하여 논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노사정은 과거 여러 차례 불합리한 관행 개선을 위한 합의를 했지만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노사정이 함께 미래노동시장연구회의 권고를 토대로 노사 모두의 관행 개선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토록 하겠습니다. 노동조합은 대한민국 민주화와 산업화의 주역이며 지금도 많은 노동조합은 노동자들의 근로조건 향상과 사회적 불평등 해소에 앞장서 노동시장의 격차 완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건설노조의 조합비 횡령, 노조 간부의 채용 개입 등 일부 노동조합의 일탈로 인해 전체 노동조합에 대한 국민의 불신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일부 조합원과 노동조합의 문제로 돌리고 지금 상황에 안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노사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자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율은 책임이 뒤따라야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 노동조합도 국민과 함께 현장 속에서 시대의 변화에 맞춘 자기혁신이 필요합니다. 기업도 노동조합을 파트너로 인정하고 부당노동행위 및 임금체불 등 불법 부당한 관행을 적극 개선해야 합니다. 노사 모두 우리 노동시장의 불합리한 관행을 걷어내고 기업과 노동자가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정부도 제도 개선 등을 통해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